안녕하세요. 운 좋게 알고리즘으로 찾아보는 럭키펀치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뱅갈 고양이는 선명한 무늬를 보기 위해 야생 레오파드 고양이와 집 고양이의 교배를 통해 지금의 뱅갈 고양이 품종이 탄생되었습니다. 야생 고양이와 교배를 한 뒤에 다시 집 고양이와의 교배 후 삼 세대를 거쳐야 비로소 정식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 만큼 기준이 까다롭습니다. 이렇게 집 고양이로 길들여져 야생에서만 볼 수 있는 뱅갈 고양이의 무늬에 많은 관심을 보였고 그 인기가 높아져 미국에서는 인기가 있는 고양이 순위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뱅갈 고양이의 특징은 가장 큰 특징으로는 호피무늬라고 불리는 털의 무늬입니다. 대표적으로 유명한 것이 표범의 호피무늬를 닮은 spotted tabby이며 클래식 tabby와 마블 tabby의 고양이도 일반 품종에서 볼 수 없는 매력적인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털의 무늬는 생후 일 년 정도가 되어야 확실하게 그 무늬를 알 수 있습니다. 털은 단모종이며 굉장히 부드러운 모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격은 장난기가 많고 호기심도 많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굉장히 좋아하며 늘 같이 있고 싶어하고 어디 가든지 뒤를 졸졸 따라다니는 일명 개냥이의 성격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동물들에게는 아직 야생의 본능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이유 탓에 공격성을 다소 보입니다. 다른 동물과의 합사나 입양을 준비하신다면 어릴 때부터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뱅갈 고양이는 순종 유전병인 안검 내반이 있는데 뱅갈 고양이의 속눈썹이 각막을 찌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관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또한 타우린이 부족하면 쉽게 심근증이 걸리기 때문에 사료나 영양제, 간식을 통해서 충분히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뱅갈 고양이에 대해서 마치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